애들 등원시키고 하고 싶었던 것들이 참 많았는데 오늘부터 하나씩 해보려고요. 오늘은 빈티지쇼핑. 하이엔드 브랜드들도 많이 있어서 손길이 갔지만 가격이 빈티지가 아니었어요. 좀 예쁘다 싶어서 집었더니 에르메스 제품이더라고요.
비교적 쉽게 접할 수 있는 코스, 자라, 아르켓 등 그런 옷들도 쇼핑을 하면 깔끔하게 입을 수는 있지만 음, 확실히 섬세하게 디자인된 옷들이 예쁘긴 하더라고요. 얘는 마르니 제품이었고요. 어, 바지나 그냥 가볍게 원피스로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입어봤어요. 얘는 프라다 제품인데 단추가 반이나 날아가서 정말 저렴하게 팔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가죽 점퍼인데 Rickowens라는 제품. 정말 가볍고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제품이어서 집어왔어요. 제가 평소에 잘 입게 되는 스타일과 그런 원단, 그런 디자인으로만 집어봤거든요. 이 블라우스도 정말 많이 입게 되더라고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기존 스파 브랜드에서 찾기 힘든 내 몸에 섬세하게 잘 맞는 그런 옷들을 만나면 보물을 찾은 느낌. 이런 느낌 때문에 빈티지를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건 디비에프 실크 블라우스 제품이고요. 이것도 정말 몸에 흐르는 그런 느낌들이 너무 좋아서 잘 입게 될 것 같아요. 막스마라 제품의 가죽 자켓을 하나 더 샀고요. 안에 안감이 덧대 있어서 따뜻하게 그리고 클래식한 제품으로 잘 입을 것 같아요. 여름에 에어컨 바람을 막아줄 질샌더 자켓도 데려왔고요.
예쁜 것이 많아서 계속 보고 싶었는데 너무 많이 살까봐 빨리 와버렸어요. 육아가 아무리 힘들고 바쁘지만 저는 나 자신을 무엇으로 채워야 또는 어떤 것으로 영감을 받아야지 새로운 에너지가 나는 사람이더라고요. 집에서 즐겨 먹을 수 있는 혹은 손님이 왔을 때 저만의 시그니처 메뉴를 만들어 보려고 쿠킹 클래스를 신청했어요. 영화 라따뚜이 속의 라따뚜이와 루꼴라 쉬림프 크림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풍미가 가득한 루꼴라 쉬림프 크림 파스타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셰프님께서 정말 천천히 그리고 친절하게 잘 설명해 주시고 많이 도와주셨어요. 셰프님께서 만든 그 맛이 안 나서 깜짝 놀랐어요. 당황한 거 보이시죠? 셰프님이 만든 맛은 나오지 않았지만 저는 여기 새로운 공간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운 것을 접하며 하는 모든 행위들이 힐링이었어요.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들에게도 흐르는 거 맞죠?